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림입니다. 이번 영상은 꽃다발 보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꽃다발이 졸업 시즌이나 선물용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대로 그대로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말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꽃 종류마다 좀 틀려가지고 장미 같은 경우는 유칼립투스 장미 이런 거 말려도 이쁘게 말려지는데, 이런 종류의 꽃들은 말려도 꽃잎이 다 떨어지거나 이러거든요. 그래서 좀 분리를 해서 좀 더 볼 수 있는 꽃들은 꽃병에 담아가지고 물을 부어서 한 일주일 정도 더 보고, 나머지 꽃들은 이쁘게 말려서 다른 용도로 활용을 해볼 거예요. 일단 이 매듭이나 포장지들을 다 풀어주세요. 철사하고 포장지를 다 풀어줬는데요. 포장지는 이렇게 잘 구긴 걸 펴서 접어서 이제 보관을 해주시고요. 철사들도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이제 조그만 미니 꽃다발 만들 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동그랗게 말아서 이것도 같이 포장지랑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유리로 된 이제 꽃을 담을 수 있는 컵이나 화병 같은 걸 준비해 주시고, 이제 갖고 온 꽃을 이제 끝에를 잘라주시는데 이렇게 일자로 자르지 마시고 약간 사선으로 잘라서 주셔야지 물에 담갔을 때 물을 쫙 흡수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물을 담은 데다가 꼽아주시면 돼요. 아직 갖고 왔는데 쌩쌩한 이런 장미 같은 거는요, 같이 꼽아주셔도 한 일주일 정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 지저분한 이파리는 좀 떼주시고 옆에다가 이제 같이 꼽아주고, 이렇게 꽃병으로 물을 이제 계속 갈아주시면은, 하루에 한 번씩만 갈아주시면은 일주일 아니면 길게는 10일까지도 보실 수가 있어요. 예쁘게. 약간 이게 이제 시들시들해질 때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얼른 재빨리 빼셔서 이것도 거꾸로 매달아서 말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미 시들시들해져 버린 이런 장미들은 이제 거꾸로 매달아서 이제 말려줄 건데요. 이것들은 이렇게 묶어서 끈이나 고무줄로 묶어서 어디 매달 수 있는 데 있으면 이렇게 매달아서 말려주시면 돼요. 이제 최하 한 10일 정도 말려주시면 금방 마르고요. 더 오래 말릴수록 바짝 말릴수록 좋긴 해요. 이렇게 말려서 꽃카드 아니면 이제 미니 꽃다발 같은 걸 만드실 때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 음료수잔 같은 거를 이용해서 화병이 없으신 분들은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저분한 잎이 있으면은 손으로 떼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시들시들한 애들은 담가보고 하루 정도 지났을 때 좀 시원찮은 것 같으면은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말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꽃병으로 2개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요. 활용하시면 되고, 나머지 이렇게 말릴 수 있는 것들을 좀 시들시들한 거는 이렇게 끈으로 묶으셔서, 그리고 이 꽃다발에 이용돼 있던 그 리본끈을 이용하시면 돼요. 묶어서 이렇게 걸 수 있는 데다 거꾸로 매달아서 이제 오랫동안 말려주시면 돼요. 잘 말라가고 있네요. 꽃을 거꾸로 매달아서 한 10일 정도 말렸어요. 말리고 나면 이렇게 바삭바삭 소리가 나죠. 잘 말려진 꽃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조금 더 바래질 수 있어요. 적당히 이렇게 바짝 말랐을 때 만들어 놓으시면은 선물하고 나서, 아니면 제가 집에서 이제 집 인테리어 할 때 사용하시면서 자연스럽게 빛바래면서 더 이쁘게 좀 오랫동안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포장지 보관했던 거를 그대로 재활용을 할 건데요. 꽃을 먼저 크기를 잡아주시고 잘라줄게요. 크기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가위로 자르시면은 쉽게 자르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대고 잘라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꽃다발을 만들 거예요. 철사로 이렇게 꽉 묶어줬어요. 고정을 잘 해주시고 포장지를 잘라볼게요. 포장지를 자르실 때 위에 꽃을 이렇게 대보시고 꽃을 다 감쌀 수 있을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 속지도 그냥 대충 그냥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작게 이렇게 겹쳐서 쓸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꽃을 감싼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런 걸 여러 장 잘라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짠! 이쁘죠? 미니 꽃다발. 반영구적으로 그냥 두고 보실 수 있는 꽃다발이에요. 이렇게 남은 꽃들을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이나 선물용 소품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꽃다발이 한번 보고 시드는 꽃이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그래서 꽃병에 꽂고 일주일 정도 볼 수 있는 건 더 보다가 시들해질 때쯤 해서 이거를 매달아서 말려서 이렇게 소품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꽃을 더 이상 버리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남은 포장지들도 재활용이 가능하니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